윤명선은 5년 만에 박서진에게 사과하며 흥태령이 2시간 만에 차트에 진입한 놀라운 사건. 최근 음악 산업의 판도를 송두리째 뒤바꿀 두 젊은 트로트 가수가 등장하며 전통과 혁신이 어우러진 새로운 문화 현상이 전 세계를 강타하고 있다. 이들은 단순히 방송 무대나 음원 차트의 기록을 갱신하는 것을 넘어 음악에 담긴 진솔한 감성과 인간적인 따뜻함으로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다. 이번 기사에서는 방송 경연 무대를 장악하며 눈부신 등극을 이룬 박서진과 디지털 플랫폼을 통해 전 세계 팬층을 넓혀가고 있는 임영웅의 이야기를 중심으로 5년 만에 직접 박서진에게 사과의 전화를 건 윤명선 작곡가의 진심 어린 고백과 함께 신곡 흥태령이 단 2시간 만에 음원 차트에 진입하며 보여준 파격적인 기록을 상세하게 조명하고자 한다. 오랜 시간 동안 트로트라는 장르는 중장년층의 향수를 자극하는 음악으로 인식되어 왔다. 그러나 이제는 젊은 세대의 역동적인 에너지와 디지털 미디어의 힘으로 전혀 새로운 모습으로 재탄생하고 있다. 이러한 변화의 선두에 서 있는 두 인물, 박서진과 임영웅은 각각의 독특한 매력과 음악적 역량을 무대로 펼치며 트로트의 미래를 밝게 비추고 있다. 박서진은 한동안 수많은 경연대회와 방송 무대에서 그의 존재감을 점차 알리며 단숨에 현역 가왕의 자리를 굳건히 했다. 그가 무대에 올라선 순간 단단한 발성과 절제된 감성, 그리고 완벽한 제스처 하나하나에서 뿜어져 나오는 자신감은 관객과 심사위원 모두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그의 목소리에는 오랜 시간 쌓인 경험과 진심이 깃들어 있었으며 그가 불러낸 트로트 곡의 한 소절 한 소절은 마치 시간마저 멈추게 하는 마법 같은 힘을 발휘했다. 그의 경연 무대는 단순한 경쟁의 장을 넘어 음악이라는 예술이 얼마나 깊고 풍부한 감정을 전달할 수 있는지를 증명해 보였다. 무대 위에서의 박서진은 청중과 일체감을 이루며 그들의 심금을 울리는 동시에 새로운 트로트의 패러다임을 제시했다. 그의 무대가 끝나자 관객들은 숨죽인 채 그의 마지막 음이 끝나기를 기다렸고 곧이어 터져나오는 기립박수와 환호성은 그가 단순한 연예인을 넘어 하나의 예술가임을 입증하는 순간이었다. 그런데 이 놀라운 성과의 이면에는 또 한 가지 감동적인 에피소드가 숨어 있다. 바로 5년 전 박서진이 음악 작업에 있어 중요한 결정을 내리기 위해 도움을 청했던 당시의 선배 작곡가 윤명선의 사과이다. 당시 여러 가지 사정으로 박서진의 요청이 거절되었지만 지난 세월 동안 시간이 흘러가면서 윤명선은 자신의 결정에 대한 후회와 미안함이 쌓여갔다. 그러던 중 최근 박서진이 방송 경연에서 우승을 거두고 화려한 성과를 이루자 윤명선은 오랜 시간이 지난 지금에서야 직접 전화를 걸어 사과의 뜻을 전하게 되었다. 전화기 너머로 전해진 윤명선의 진심 어린 말 한마디는 단순한 과거의 오해를 넘어 두 사람 사이에 쌓였던 깊은 음악적 신뢰와 존경의 감정을 재확인시키는 계기가 되었다.
박서진은 그 전화를 받는 순간 어떠한 불쾌감이나 원망 없이 오히려 따뜻한 미소로 응답하며 그때의 결정도 나를 위한 길이었고 지금 이 자리에서 충분히 행복하다는 겸손한 마음을 드러냈다. 이 사건은 단순히 한 사람의 사과에 그치지 않고 음악을 사랑하는 이들 사이에 존재하는 인간적인 유대와 서로를 존중하는 태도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 한번 일깨워 주었다. 한편 박서진과 함께 새로운 트로트의 물결을 일으키고 있는 또 다른 인물은 바로 임영웅이다. 임영웅은 이미 트로트계에서 그의 이름을 알리며 젊은 층과 해외 팬들 사이에서 폭발적인 인기를 누리고 있다. 최근 그는 신곡 흥태령을 발표하며 단 2시간 만에 음원 차트에 진입하는 기염을 토했다. 이 기록은 그저 우연한 성과가 아니라 디지털 시대에 맞춰 음악이 소비되고 확산되는 새로운 방식을 완벽하게 보여주는 사례로 평가되고 있다. 임영웅은 자신의 신곡 발표와 동시에 디지털 플랫폼을 통해 팬들과 소통하며 다양한 SNS와 스트리밍 서비스에서 폭발적인 반응을 이끌어냈다. 그의 새로운 곡 흥태령은 전통적인 트로트의 정서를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인 편곡과 리듬을 가미해 젊은 세대에게도 강렬하게 다가갔다. 발매 직후 유튜브와 음악 스트리밍 서비스에서 급격한 조회수와 스트리밍 수치를 기록한 것은 단순히 음악의 장르를 넘어서 전 세계적으로 공감대를 형성할 수 있는 보편적인 감동이 담겨 있었음을 의미한다. 팬들은 임영웅의 음악을 듣고 새로운 트로트의 시대가 열렸다, 젊은 감성과 전통의 아름다움이 완벽하게 어우러진다라는 반응을 보이며 그의 무대를 기다리는 목소리가 날로 커지고 있다. 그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 디지털 미디어 시대에 맞춰 끊임없이 변화하는 음악 소비 패턴과 소셜 네트워크를 통한 빠른 정보 확산의 결과물로 평가된다. 이러한 현상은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동일하게 나타나고 있으며 아시아 각국은 물론 미국과 유럽에서도 그의 음악을 즐기는 팬들이 속속 등장하고 있다. 박서진과 임영웅, 두 가수의 성공 사례는 각기 다른 경로를 통해 트로트라는 장르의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준다. 박서진은 전통적인 방송 경연 무대에서 자신의 기량을 입증하며 라이브 퍼포먼스의 강렬한 감동과 함께 오랜 시간 갈고 닦은 노래 실력을 선보였다. 그의 공연은 관객과 심사위원 모두에게 잊을 수 없는 감동을 선사하였으며 그 결과 그의 음원이 단기간 내에 음원 차트 상위에 급부상하는 기염을 토하게 되었다. 반면 임영웅은 디지털 시대의 흐름에 발맞추어 소셜미디어와 온라인 플랫폼을 적극 활용함으로써 전 세계 팬들에게 빠르게 다가갔다. 그의 신곡 흥태령은 발매되자마자 각종 음원 사이트와 유튜브에서 눈부신 반응을 얻으며 단 2시간 만에 차트에 진입하는 놀라운 성과를 기록했다.
이러한 기록은 과거 어느 때보다도 빠른 속도로 변화하는 음악 산업의 현실을 반영하는 동시에 트로트라는 장르가 지닌 무한한 확장 가능성을 증명하는 사례로 꼽힌다. 두 가수의 길은 분명 다르지만 그들이 공유하는 공통된 점은 바로 음악에 대한 진정성과 열정이다. 박서진은 무대 위에서 자신만의 이야기를 노래하며 관객들에게 깊은 감동과 위로를 선사했다. 그의 목소리 속에는 과거의 아픔과 기쁨, 그리고 앞으로 나아갈 미래에 대한 희망이 담겨 있었으며 그 감동은 한순간의 경연을 넘어 오래도록 기억될 것이다. 한편 임영웅 역시 자신의 음악을 통해 젊은 세대뿐만 아니라 모든 이들에게 공감과 위로를 전달하고 있으며 그의 무대는 디지털 시대의 특성을 그대로 반영한 혁신적인 퍼포먼스로 평가받고 있다. 특히 이번 사건을 계기로 음악계 전반에 걸쳐 서로를 향한 존중과 배려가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한 메시지가 다시 한번 확산되고 있다. 5년 전의 오해와 아쉬움을 뒤로하고 윤명선 작곡가가 직접 박서진에게 전한 사과는 단순한 개인적 감정의 해소를 넘어 음악인들 사이의 신뢰와 존경을 재확인하는 상징적인 순간으로 기억될 것이다. 이와 같은 사건은 음악 산업에서 오랜 시간 쌓여온 전통과 규범, 그리고 새로운 트렌드가 서로 어우러지는 가운데 진정한 예술은 결국 사람과 사람 사이의 진솔한 소통에서 시작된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일깨워준다. 더 나아가 이번 성공 사례는 트로트라는 장르가 단순한 복고풍 음악이 아니라 시대의 변화에 맞춰 끊임없이 재창조되고 발전할 수 있는 살아있는 예술임을 증명한다. 과거에는 중장년층의 전유물로 여겨졌던 트로트가 이제는 젊은 층의 감성과 디지털 미디어의 혁신적 기능을 통해 세계 곳곳에서 사랑받고 있다는 사실은 음악의 보편성과 경계를 넘어서는 힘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이다. 이와 같은 현상은 국내 음원 차트뿐만 아니라 해외 음악 시장에서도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으며 한국 음악의 세계 진출에 중요한 밑거름이 되고 있다. 두 가수가 보여준 각기 다른 성공 스토리는 앞으로 트로트 음악의 발전 방향에 큰 영감을 줄 것이다. 박서진은 전통적인 무대에서의 카리스마와 완벽한 라이브 퍼포먼스로 관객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며 그의 음악적 역량을 다시 한번 증명해 보였다. 그는 단순한 경연 우승을 넘어 음악적 정체성과 인간적인 따뜻함을 동시에 갖춘 아티스트로서 앞으로 더욱 다양한 프로젝트와 협업을 통해 그 영역을 확장해 나갈 것으로 기대된다. 그의 무대는 많은 이들에게 잊을 수 없는 감동을 선사했으며 그가 이룬 성과는 앞으로도 오랫동안 회자될 것이다. 반면 임영웅은 디지털 미디어의 무한한 가능성을 보여주며 젊은 세대와 글로벌 팬들을 사로잡는 데 성공했다. 그의 신곡 흥태령은 발표 직후 차트에 급부상하며 단 2시간 만에 새로운 기록을 세운 것은 그가 단순히 전통적인 트로트를 계승하는 것을 넘어 현대적인 감각과 혁신적인 음악적 접근 방식을 도입한 결과이다.
그의 음악은 젊은 층의 감성과 트렌디한 편곡, 그리고 전통적 정서를 동시에 담아내어 시대의 변화와 함께 음악의 경계를 허무는 대표적인 사례로 평가받고 있다. 이처럼 두 아티스트의 성공은 단순한 개인의 성취를 넘어 한국 음악 산업 전반에 걸쳐 혁신과 변화를 불러일으키고 있다. 음악을 소비하는 방식이 빠르게 변화하는 현대사회에서 전통적인 무대와 디지털 플랫폼은 서로 보완적인 역할을 수행하며 아티스트들이 다양한 경로를 통해 팬들과 소통할 수 있도록 돕고 있다. 이러한 환경 속에서 박서진과 임영웅은 각기 다른 방식으로 자신의 음악적 색깔을 선보이며 트로트가 가진 무한한 가능성을 재확인시키고 있다. 또한 이번 사건은 단순히 기록적인 성공에 그치지 않고 앞으로 두 가수가 어떠한 협업을 통해 새로운 시너지를 만들어낼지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고 있다. 이미 많은 팬과 관계자들은 두 사람이 언젠가 한 무대 위에서 만난다면 그 파급력과 영향력이 상상 이상일 것이라고 입을 모으고 있다. 이는 단순한 콜라보레이션 이상의 의미를 지니는데 각자의 강점을 살린 합작 작품은 한국 음악 산업뿐만 아니라 글로벌 문화계의 새로운 바람을 일으킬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이기 때문이다. 음악계의 변화는 한순간의 열풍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다. 박서진과 임영웅이 보여준 이번 성공 사례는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새로운 음악적 시도와 혁신을 이끌어낼 중요한 원동력이 될 것이다. 전통과 혁신, 디지털과 아날로그, 젊음과 경험이 어우러진 이들의 여정은 단순히 과거의 영광을 답습하는 것이 아니라 미래를 향한 도전과 창조의 메시지를 전달한다. 그들의 음악은 이제 한 세대의 이야기를 넘어 문화의 경계를 허물고 모두가 공감할 수 있는 보편적 언어로 자리 잡아가고 있다. 특히 이번 사건에서 윤명선 작곡가가 5년 만에 보여준 사과의 진심은 음악인 사이의 관계뿐만 아니라 팬들과 대중에게도 깊은 감동을 선사했다. 오랜 시간 동안의 오해와 미안함을 뒤로하고 서로를 이해하고 배려하는 모습은 단순한 인격적 성숙을 넘어 음악 산업 전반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중요한 계기로 작용할 것이다. 박서진이 그 사과를 따뜻하게 받아들인 모습은 그의 인간적인 매력과 더불어 앞으로도 음악을 통해 많은 이들에게 희망과 감동을 전달할 수 있는 이유 중 하나로 꼽힌다. 이처럼 박서진과 임영웅 두 사람은 각기 다른 길을 걸어왔지만 그들이 만들어내는 음악적 성취와 인간적인 미덕은 한 가지 공통된 메시지를 전달한다. 그것은 바로 음악은 진심으로 소통할 때 가장 빛난다는 것이다. 전통적인 방송 무대에서 펼쳐지는 라이브 퍼포먼스와 디지털 시대에 맞춘 혁신적인 음원 공개는 서로 다른 매력을 지니고 있으면서도 결국에는 모두가 사람과 사람 사이의 진솔한 소통을 위한 도구임을 상기시켜준다.
또한 이번 성공 스토리는 트로트라는 장르가 앞으로 나아가야 할 방향에 대해 여러 가지 질문을 던진다. 과거에는 한정된 연령층과 특정 계층에 국한되었던 트로트가 이제는 전 세계인에게 사랑받을 수 있는 대중음악으로 자리매김하게 된 배경에는 두 아티스트의 노력뿐만 아니라 빠르게 변화하는 미디어 환경과 이를 활용하는 팬들의 열정이 크게 작용하고 있다. 이 과정에서 박서진과 임영웅은 단순히 자신들의 음악을 알리는 것을 넘어 트로트의 새로운 지평을 열어가며 미래 한국 음악의 주춧돌이 되고 있다. 앞으로도 이들의 발자취는 수많은 후배 아티스트들에게 영감을 줄 것이며 트로트 음악이 세계 무대에서 어떤 모습으로 발전해 나갈지에 대한 기대감을 한껏 높여준다. 팬들은 두 가수가 앞으로 선보일 새로운 프로젝트와 협업, 그리고 무대 위에서 보여줄 다양한 감정과 스토리에 대한 설렘을 감추지 못하고 있다. 두 사람의 노력이 단지 단편적인 성공에 머무르지 않고 앞으로의 음악 산업에 혁신적인 변화를 불러올 것이라는 믿음은 이미 많은 이들에게 확신을 주고 있다. 이처럼 박서진과 임영웅이 만들어낸 이번 사건은 단순한 기록 경신을 넘어 음악이라는 예술이 가진 힘과 그것을 통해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는 무한한 가능성을 다시 한번 증명해주는 계기가 되었다. 과거의 편견과 고정관념을 깨고 새로운 음악의 시대를 열어간 이들의 여정은 우리 모두에게 큰 감동과 희망을 선사하며 앞으로도 그들의 발자취는 오랫동안 기억될 것이다. 마지막으로 이번 사건을 통해 우리는 음악 산업이 단순히 음반 판매나 차트 순위에 국한되지 않고 사람과 사람을 이어주는 소중한 매개체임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된다. 윤명선 작곡가의 진심 어린 사과와 박서진의 그에 대한 따뜻한 수용, 그리고 임영웅이 신곡 흥태령을 통해 보여준 파격적인 기록은 모두가 한마음으로 음악을 사랑하고 그것을 통해 서로를 이해하며 존중할 수 있다는 메시지를 전하고 있다. 이 모든 요소들이 어우러져 새로운 트로트의 시대를 열어가고 있으며 앞으로도 한국 음악은 이러한 진심 어린 소통과 혁신을 바탕으로 전 세계인과 함께 호흡할 것이다. 이제 우리는 박서진과 임영웅 두 젊은 가수가 선사하는 음악적 혁신과 함께 과거의 아쉬움과 오해를 뒤로하고 새로운 미래를 향해 나아가는 모습을 지켜보며 한층 더 풍부해진 감성과 다채로운 음악적 스펙트럼에 감탄할 수밖에 없다. 두 사람의 열정과 도전은 앞으로의 한국 음악계에 지속적인 영감을 주며 음악이라는 언어가 가진 보편적인 힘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주는 귀감이 될 것이다. 앞으로 이들의 발자취가 어디로 이어질지 또 어떤 새로운 기록과 감동을 선사할지 기대되는 바이며 팬들과 관계자들은 이미 차기 프로젝트에 대한 설렘으로 가슴이 뛰고 있다.
박서진의 라이브 퍼포먼스와 임영웅의 디지털 혁신은 각각의 방식으로 음악의 경계를 확장시키며 앞으로의 음악 산업이 나아갈 방향에 대해 많은 시사점을 던져주고 있다. 이들의 무대는 단순히 한순간의 감동에 그치지 않고 시간이 지나도 변치 않을 예술적 가치를 지니며 트로트라는 장르의 재탄생과 글로벌화를 이끌어갈 중요한 밑거름이 될 것이다. 음악 팬과 청취자들이여, 이번 사건을 통해 우리는 과거의 편견을 넘어서 새로운 음악적 시대에 함께 발을 맞추어 나가야 할 때임을 깨닫게 된다. 윤명선 작곡가의 진심 어린 사과와 박서진, 그리고 임영웅 두 가수가 선사하는 음악적 혁신은 우리 모두에게 따뜻한 감동과 큰 희망을 안겨주며 앞으로의 음악 산업이 어떻게 변화할지에 대한 기대감을 한층 더 높여주고 있다. 이들의 여정은 단순히 개인의 성공을 넘어 음악과 문화의 경계를 허물고 모두가 함께 공감할 수 있는 보편적인 언어를 만들어가는 과정임을 분명히 보여준다. 오늘날의 음악 시장은 빠르게 변화하고 있으며 그 변화의 중심에는 항상 진솔한 소통과 열정이 자리 잡고 있다. 박서진과 임영웅, 그리고 윤명선 작곡가가 보여준 이번 사건은 그저 한순간의 기록 경신이 아니라 앞으로의 음악적 도전과 창조의 길을 밝히는 등불과도 같다. 이들의 발자취는 새로운 트로트의 시대를 열어가며 음악의 보편적 가치를 재확인시켜주는 동시에 전 세계 팬들에게 잊을 수 없는 감동을 선사할 것이다. 우리가 이들의 이야기를 통해 배울 수 있는 가장 큰 교훈은 바로 진심 어린 소통과 상호 존중이 모든 예술의 근본임을 다시 한번 일깨워준다는 점이다. 과거의 아쉬움과 오해를 딛고 일어선 이들의 모습은 앞으로 우리 모두가 나아가야 할 길을 제시해주는 소중한 사례로 기억될 것이다. 음악이라는 언어는 시간이 지나도 변치 않는 진리이며 그 진리는 언제나 우리 각자의 마음속 깊은 곳에서 울려 퍼질 것이다. 이처럼 박서진, 임영웅 그리고 윤명선 작곡가의 이야기는 단순한 뉴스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이는 한 사람 한 사람의 열정과 도전, 그리고 그 속에서 피어나는 진실한 감정들이 모여 이루어낸 하나의 예술적 혁명이며 동시에 우리 모두가 공유할 수 있는 보편적인 이야기이다. 앞으로도 이들의 행보를 주목하며 그들이 만들어갈 새로운 음악적 지평과 함께 우리 사회 전반에 긍정적인 변화를 기대해본다. 결국 오늘날의 음악 산업은 기술과 전통, 젊은 감성과 오랜 경험이 한데 어우러져 새로운 가능성을 창출하는 무대가 되었다. 박서진과 임영웅이 보여준 이번 사건은 단순히 한 장르의 기록을 넘어 음악과 문화가 어떻게 시대의 흐름 속에서 끊임없이 변화하며 발전할 수 있는지를 여실히 증명해주는 사례이다. 이들의 노력과 성취는 앞으로 한국 음악이 세계 무대에서 더욱 빛나게 될 미래를 약속하는 동시에 우리 모두에게 음악의 진정한 가치와 힘을 일깨워준다.